Finally, The Rock has come back!
서로 모아요. 하시는 건 아니고 저기 앞에 자기 해제 장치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넘어갈게요, 이거는.
아, 자리가 좀 위험하네. 아, 위아래 이렇게 낀 게 있으면 좀 부담스러운데, 더군다나 그 토스까지 위에 하나 있으면은.
분해?
예.
인형은
양 사이드로 스포 한 850개 정도만 지으세요, 형님.
그럼 들고 지어가면 되잖아.
뒤로 많이 가시면 않으시면 돼요.
초반에 우리가 하나 죽이볼게요. 아, 빨강이 셋인갑네요, 형님.
또
<laughs> 풀투와 사이에 낀
도둑이 제발 저. 예. 더군다나 위아래 전부 다 Protoss네요.
바닥에 보이실 거예요. 이거 땡글땡글 도는 거 같은 거는 한 7m 정도 빠지시면 되고, 나머지 머리에 빨간색
해라.
나이스.
줄표가 뜨면
자, 제 예상과는 예상했듯이 3시가 적으네요.
통해서 보시면 되게 쉬워요, 이거.
Terran 하나면은 아니다.
이렇게 하시고 사람들, 예, 다 보는 거예요. 이거 피해주셔야 돼요. 솔직히 잘 피하셔야 돼요.
아, 어제 같은 그 명경기가 또 나와줘야 되는데.
어제 지렸지.
네, 끝났죠 이제. 두말하면 이거 아프지. 어?
네.
뭐야? 어디 포토 하는데 형님? 임마?
네. 이건 피하시고요.
알려줘라.
이것도 피해주시고요. 네.
센터인가?
이것도 그냥 가만히 계셔도 돼요. 네. 쉼표.
둘이서 저 하나 별내라고 뭐.
예.
괜찮지.
뒤로 빠지는
뭐야? 아, 행님 입고 막혔네.
대줄이란 모양이네.
빠지고, 이것도 빠지고,
제가 먼저 죽여볼게요, 그냥 행님.
아,
Sunken 짓고 행님 그냥 sunken만 지세요, sunken만. 어차피 help 가기가 힘들다 지금.
오케이.
너무 생각가 너무 커서 그리고 잡았네요.
그냥 sunken만 지세요 형님. 그냥 sunken 짓고 guardian.
아, 끝났.
필터도
오케이.
Lurker나 guardian, lurker나 guardian.
이런 건
오케이.
꼭 쓰시면 돼요.
내용, 아야, 씨.
기가시면 돼요. 빌려셨대요.
어? 뭐야, 저 왜 죽었노?
말이 많이 맞.
인데요. 이거는 딱히 네. 또 위험한 부분이 있어요. 완전 제가 봤을 때 어려워요.
응?
이런 거는 조금 해야 되는데 이게 탑캐 분들 있으면 저렇게 멀리 깔아주셔야 돼요. 네. 네? 하고 그냥 빨리 깨시면 되고, 그러시고 외곽 지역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나이스.
그래서 이렇게 코스를 그리고 정면 이번에 S자로 나오는 거 나와요. 정면에서도
너무.
외곽 안으로 둘, 셋, S자 나와요. 잡았네요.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영진아.
딱히.
네.
많지 않나?
네, 좀 많네요.
이 화면이 뛰어나가지고 바로 보고 뛰어나갔는데 저희 뭐 기영님이랑 별님이랑 같이 뛰어보셨어요.
어?
기영님 어려우세요? 네. 좀 강진데
너무 많아야 된다.
하시다 보면 이제 알 거예요. 저는 형이라서 형이랑 수성이랑 어떻게 뛰는지를 몰라서 제가 정도는 맞았어요.
Nice nice nice.
사실 못 치는 거 아니면
빨리 빨리 찢어 찢어 찢어. 뭐해? 안 찢지나?
않고, 그 다음에 이면만 조금 막 피하는 게 많고, 3면은 뒤에 일하다가 그리고 뛰시는 거 그거 한두 개?
왜 이래?
아, probe들아 제발. 와, 광물 없다고?
하고
와.
이거 석화 비형님. 아니야, 이거 되는 거야. 반대로. 지상으로 진짜 굉장히 크기가 높대. 다시 할게요.
뭔데?
노예.
오버로드야?
이거
노예. 어? 뚝배기 살아있네? 그럼 가야지. 뚝배기 살아있으면 가야지.
제가 두 번
3시 갑시다 형님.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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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그래서 이리저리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와, 이거 뚫을 수 있나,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많은데?
와.
밀어보자.
네, 밀어보죠 일단 뭐.
그다음에
저는 일단 뭐 질럿 있는 거 다 보냈어요. 그리고 제 견제 맞기 때문에 형님 인! 컨.
팀에 있는 매치 저걸 또 보네.
나이스 나이스. 끝났네.
잘 못 보는 걸로 알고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됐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오케이. 아, 딱 고생했습니다.
Good.
Yes, the man! What the Rock!